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시험이 빠른 학교는 벌써 일주일 앞으로 시험이 다가왔는데요. 제가 성장형으로 전교 일 등까지 올라가면서 느꼈던 많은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시험 일주일 남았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일곱 가지로 모아서 행동 강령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매 수업마다 반드시 질문 한 가지씩은 해라. 저는 여러분들이 꼭 수업에서 한 가지씩은 질문하셨으면 좋겠어요. 질문을 하려면 당연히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제가 고삼 때 정말 이건 꼭 해보자 라고 마음 먹었던 게 수업 시간에 한 번도 안 잔 거였거든요. 이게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특히 저는 일 교시랑 오 교시가 졸리고 피곤하고 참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감기는 눈꺼풀을 억지로 이렇게 손으로 들어가면서, 그래서 선생님들이 저를 좀 무서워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러면서도 잠을 참아가면서 공부를 했고, 그래서 부족한 잠은 쉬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점심시간에 조금이라도 보충을 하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시험 일주일 전 수업에서는 선생님들이 힌트도 많이 뿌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졸지 않고 꼭 집중해서 일주일만큼이라도 수업을 확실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반드시 공부하기 전 계획부터 세우고 해야 된다. 전국에 계신 모든 피 여러분들, 이천오백만 피 여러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에도 저는 꼭 계획을 세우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여러분들을 계획적으로 공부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밀도 있게 빽빽하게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졸리거나 집중이 안 될 때가 있더라도 아, 내가 이 계획을 다 완수하려면 지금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드니까 잠을 잘 수가 없고 매시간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쓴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획에 사실 정말 필요한 내용만 적으면 됩니다. 날짜, 연도 필요할까요? 굳이? 순공 시간을 굳이 적어야 될까요? 어차피 사실 시험이 일주일 남은 상황이라면 공부만 해도 부족한 시간이기 때문에 저만 알아볼 수 있는 막 표시를 써가면서 요일, 디데이, 그리고 해야 될 공부, 공부할 수 있는 시간, 이수 여부, 이 정도만 그냥 체크를 하면서 정말 최소한으로 시간을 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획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번만큼은 시험 공부 시작 전에 한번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 보세요. 세 번째, 공부할 때 내게 정말 도움이 되는 방법인지 생각하자. 많은 분들이 하시는 공부 방법이 꼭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고 나에게 맞지 않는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 옛날에는 저도 이제 남들이 하는 그런 흔한 노트 정리를 했기 때문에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시험 범위 전체를 깔끔하게 정리해야 된다, 이런 강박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깔끔하고 집중력 있게 정리를 해 나가는데 나중으로 갈수록 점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그냥 책 베껴쓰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 학년 때는 결심을 했던 게 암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만 책을 읽은 다음에 머릿속에 남은 잔상들을 백지 노트에 적어서 정리를 해보면서 그런 식으로 노트 정리를 활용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필기를 하다 보니까 정말 약간 의무감이 아니고 자신이 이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됐고 암기도 훨씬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 남들이 많이 하고 있는 공부법이 여러분들에게 맞지 않는 공부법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런 방법들을 참고하는 건 좋지만 여러분들에게 맞는 공부 방법이 또 따로 있을 거니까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맞는 방법을 잘 고민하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에스엔에스 게임은 제발 하지 말자. 네, 사실 우리 주위에 너무도 많은 유혹 요소들이 있거든요. 저 롤 엄청 좋아했었고 피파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라떼는 이제 페이스북을 많이 했었는데 페메 한다고 유튜브 본다고 노래방 가자면 가고 피씨방 가고 축구하자고 하고 이런 많은 요소들이 다 너무 방해가 돼요. 저는 그래서 삼 주 전부터 이런 요소들을 아예 차단을 했었는데요. 일단 페이스북이랑 롤 아이디를 아예 비활성화를 했었고, 두 번째로 공부하면서 음악 듣는 게 너무 방해가 돼가지고 이어폰을 집에 안 보이는데 놓고 다니면서 음악을 안 들으려는 시도를 하기도 했었고요. 또 친구들한테 문자 메시지 답장을 하루에 한 번씩만 해가지고 막 욕을 먹기도 했어요. 뭐 이런 방법들이 되게 극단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 이거 하면 진짜 망한다, 이렇게 저주 아닌 저주를 하면서 차단을 했었거든요. 이런 방법들이 저를 따라하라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성적 상승을 얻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즐기고 있는 거를 포기해야 되거든요. 무엇을 포기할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일주일 후에 마음껏 놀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요소들을 차단하려는 시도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시험의 모든 과정을 루틴화해라. 사실 그냥 우리가 맘 편하게 문제를 풀면은 되게 잘 풀리는데 시험장만 가면 성적이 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아, 어떻게 하면 이 격차를 줄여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시험을 보는 과정을 연습하면서 루틴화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시험 형식으로 된 기출문제, 가장 좋은 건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교의 최근 기출문제, 그리고 주변 학교의 기출문제, 이런 거를 많이 풀었거든요. 꼭 시간에 맞춰서 풀어야 돼요. 시험 푸는 시간을 정확히 재가면서 그 시간에 맞춰서 이 문제들을 풀었고, 그러다 보니까 몸에 시험을 푸는 때의 그 속도감과 긴장감이 몸에 익으면서 변수들에 대처하는 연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시험을 보다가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시간이 훅 지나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연습을 하면서 주기적으로 시간을 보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시간이 지나가 버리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었고, 두 번째로는 헷갈리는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었을 때 어떤 다른 선지랑 약간 헷갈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럴 때 이 선지가 확실한 게 아니라면 절대 답을 바꾸지 않았어요. 왜냐면 우리가 선지를 바꾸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멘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시간과 멘탈을 아낄 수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 아, 왜 바꿨지? 이런 억울하다는 생각을 안 하게 되니까 다음 시험을 보는데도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서 시험 시간이 발표가 되잖아요. 예를 들어 수학 시험은 이 교시에 볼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는 자습 시간이나 아니면 주말에 최대한 그 시간에 맞춰서 수학 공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컨디션조차도 루틴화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모의 시험을 보다가 샤프심이 떨어져가지고 새로 샤프심을 넣는데 갑자기 샤프에서 샤프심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 분 동안 막 이거를 만지작만지작 거리다가 결국 그 시험을 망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확실하게 이제 각인이 된 게, 아, 무조건 샤프심을 넣는 거를 시험 전에 해놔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항상 시험지를 받고 기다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럴 때 무조건 샤프심이 이만큼 남아있어도 강박적으로 그 샤프심을 아예 빼버리고 새로운 샤프심을 계속 넣었던 것 같아요. 매 시험마다.
네, 이런 식으로 정말 세세한 것까지 루틴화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시험에 최대한 대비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몸이 시험 보는 그 과정에 적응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된다면 평소 문제를 풀 때와 시험을 볼 때의 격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시간이 없을 때는 학교 자료를 일 순위로 마스터하자. 여러분 솔직히 이거 보셨을 때 약간 피식하셨죠? 여기서 말하는 학교 자료란 단순히 뭐 교과서랑 프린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푸는 문제들 전부 선지가 다 외워질 정도로 풀어야 됩니다. 특히 수학에서 학교 자료를 간과하다가 이 학년 이 학기 때 고등학교 인생에서 최저의 점수를 찍었거든요. 사실 수학 같은 경우가 시중에 너무 많은 자료가 있다 보니까 학교 자료를 간과하기가 너무 쉽거든요. 고삼이 되고 딱 결심을 했던 게, 아, 그런 문제를 많이 풀 시간에 학교 자료를 반복해서 한번 많이 풀어보자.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교과서랑 프린트를 이십 번 이상 풀었던 것 같고요. 이렇게 되니까 거의 모든 문제가 다 외워져요. 저는 이 방법을 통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수학 두 과목을 다 일 등급을 받았어요. 당연히 국어, 영어, 과탐 이런 다른 과목들도 무조건 학교 자료가 일 순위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시간이 없을 때는 무조건 학교 자료는 마스터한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어느 정도의 성적이 보장될 겁니다. 네, 마지막, 몇 퍼센트의 전력을 다해야 될까요? 백 퍼센트? 아니죠. 백이십 퍼센트의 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이제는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 자투리 시간, 쉬는 시간, 이동하는 시간까지 다 공부에 집중을 하시고 시간을 확보하셨다면 단순히 공부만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양 자체를 늘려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지난번 시험에서 국어 프린트를 세 번 봤다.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다섯 번을 봐보고, 이런 식으로 지난번보다 훨씬 더 발전된 공부를 하신다면 분명히 성적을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진짜 힘들 때도 많고 불안하기도 하고 무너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건데요. 힘든 건 곧 간절함을 나타내는 얘기기도 하니까 이 칠 일 동안 정말 후회 없는 공부, 백이십 퍼센트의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험이 일주일 남았을 때 할 수 있는 일곱 가지 행동 강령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 이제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 한번 모든 걸 쏟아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도 와, 나 이렇게까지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도 정말 후회 없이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전교 일 등까지 꾸준히 공부를 할 수 있는 바탕이 됐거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보다 잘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남은 일주일 정말 미친 듯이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아, 여러분 진짜 할 수 있어요. 진짜 무조건. 저도 했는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저보다 더 분명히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